하나무라 맵이 예뻐서 그만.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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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전혀 화이팅한 목소리가 아니야.
왜 이렇게 너무 멀리 날아가네.
네, 왼쪽에 라인. 돌진. 어, 안 막히네.
나 일로 와.
라인 계속 반복 조심. 우리 라인 디바, 디바한테 어그로 끌고 있다.
상대 라인 왼쪽에서 앞에 볼게, 이거.
라인 마피 라인 마피 라인 피 라인 피.
저쪽에 라인 혼자.
하나 피.
나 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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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루시 피.
칠십 컷, 칠십 컷.
뒤 앞에 뒤 앞에
어, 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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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 힐 줘. 나 제발 힐 줘.
가보자.
나 너무 살고 싶어.
앞에, 앞에 잡아보자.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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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없네. 빠질게. 빠질게, 이거. 루시는 앞에 따라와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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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폭 자폭 있어요?
빼야 돼, 빼야 돼.
주방 있나요?
있어, 있어.
저 달랄 때 줘요, 주방.
응.
자폭 뒤로 날릴 테니까 망치 막아볼래요?
아, 저 돌진 막을 테니까 알아서 줘요, 그냥.
아이고 망했다.
맞돌진, 아, 이거 맞자탄 되나?
나
앞에 라인 공인 같아.
아직 자타 안
자탄 없어.
막았어.
아이 라인 밀었어.
라인, 라인 부져보자.
오른쪽 뒤에 디바. 아니 오른쪽 뒤에 디바.
나이스 힐, 나이스 힐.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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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아, 죽을 뻔.
어, 나타 어딨지?
빠져봐봐요.
아나 거점에 있어요. 그 앞부분 힐 안 돼요.
나 이거 돌진 갖고 올게. 이거 빠져봐봐요.
어.
너무 빠지지 말고. 앞에
여기서
라인 찾는다, 라인
연기 좀 해줘.
절로?
찾는다. 아, 라인 찾아, 라인 찾아.
<laughs> 날 찾는데 못 찾아.
어, 탄다.
응.
<laughs> 시간 끌었어, 시간 끌었어, 시간 끌었어.
주방 너무 빨리.
쟤는 힐 밴.
다 넣었어.
나이스. 자리야 다 타 있어.
아, 맞돌진이다.
자리야 다 있어.
주방 없어요. 아, 맞돌진 한다.
아, 주방, 아. 나 주방 주려고 했는데.
쟤는 힐 밴 많아요?
라인 공 빠졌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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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라인 공 빠졌다. 이거 라인 피해.
해봐
아니, 최대한 버틸게,
안 될
해봐 해봐 해봐.
그냥.
것 같, 안 될 것 같은데?
빠지마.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빠져, 빠져. 아이고, 나까지 죽겠다, 이거. 빼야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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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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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거기 죽어 거기 죽어 거기 죽어.
너 죽어.
낙으로 끌었어, 빠져야 돼. 아, 다 잘리겠다, 이거.
아, 죽겠다.
공 맞춰서. 네, 자자 가자, 자자.
삼 초 남아있.
나오면. 자야, 이제.
까비. 까.
뭐야, 위에 뭐 있나? 아니, 디바구나. 가자. 자자해, 이거 자자.
타타타타 막을래요?
내가 호응해줄게.
네, 벽 쪽에서 볼.
야, 루시 짤, 루시 짤.
아 이거 위치가 아 뭐야 원래.
라인 저
라인 깨우지 마. 자리야 옆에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야, 아나, 아나 필, 아나 필.
자리야 피 자리.
아나 짤, 아나 짤.
아 라인.
어, 뭐, 어, 뭐야. 아니야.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아, 라인 봐봐.
아 이거 나
야, 누가 더 퍼, 누가 더 퍼. 아, 뭔가 나 많이 잘랐는데?
응?
나 혼자.
비비지 마, 비비지 마.
가자.
아, 오케이.
이거 쟤네, 쟤네 거점이야.
하나 가는, 하나 가는.
일 여기요.
갈게요.
안 보여.
어. 가자, 가자, 가자.
힐 밴
자타, 아, 타.
왔나요? 우리 다 왔나?
나왔어요.
주방이시.
아 맞돌지?
근데 깔면 더 많아.
힐 밴이다.
아
아이고.
어이구.
라인 지어놨어요.
그냥 초월 쓰고 버텨봐봐 이거.
오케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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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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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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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슈 완피.
아야, 자리 봐야 돼, 자리 봐야 돼.
루슈 있어.
짤.
거점에 루슈 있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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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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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 뭐야 이거.
아, 참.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막, 내가 막아, 내가 막아줄게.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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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잘했어.
와, 못 미는 줄 알았네.
점수 일 대 영.
야, 루슈 멱살 캐리.
라인이랑.
아, 루슈를 어떻게 저렇게 잘 맞추지? 나 루슈 못하겠어. 아싸, 이번에도 농구공 넣었다. 우리가 이겼어. 아, 우리 팀 아무도 말이 없어. 재미없어.
와.
<laughs>
정면으로 할게 정면으로.
야, 화이팅.
밑으로.
왜 이 층으로 안 가고?
지금 안 가. 우리 힘싸움 안 될 것 같아.
정면 간다.
정면 가요.
<laughs>
층 안.
우리, 우리 변수 창출이야? 오케이.
아니 이거 안전하게 하자. 정면.
수면 빠지고
주방 있나요?
있어, 있어.
알아서 해.
와, 쟤네 아, 매트릭스 케어 개쩔어.
아, 힐베다. 빠져, 빠져, 빠져. 밀어줘, 루시잉 밀어줘, 라인.
이거 피일인데?
필요 없다.
어, 라인 뛴다, 라인 뛴다.
내가 힐 맞을 것 같은 좀 뺐다, 주, 주, 주다 가자. 아이고.
아, 쟤네 디바 왜 이렇게 잘해? 힐 차단 쩔어. 아,
뭐, 뭐, 못 빼, 못 빼, 못 빼. 빼? 아, 못 빼.
왜 밀린 거지? 시간 잘 안 들어온 건가?
나 계속 라인만 케어했어.
공개지가 왜 그래?
<laughs>
아니, 저기 디바가 매트릭스 끝까지 써서 당신 딸핀데 그거 어? 힐 케어 못 받게 막았잖아.
이거 왼쪽으로.
저 화이팅. 저 자요.
그리고 자요.
이거 잘.
아이, 라인 빙 반갑게 디바 일어나게. 이거 케어 안 해줘.
일어나요.
라인 잔다.
라인 재웠어.
깨우지 마. 주방 있죠, 저. 아, 안 깨, 아,
주방 빠져.
아, 이거 너무 걸었네.
깨우면 이거.
어?
돌진도 빠졌고.
어, 어디 갔어?
라인 공 있어. 나 빠, 빠, 빠져. 나 방벽 없어. 방벽 일도 없어.
막았어?
아, 나
왜 우리 라인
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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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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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고.
죽었어.
라인 다시 재웠어. 다 힐 밴, 다 힐 밴.
막을게, 막을게.
뭐야? 나 왜 죽었어? 방금 죽었네.
힐 밴이었어.
오, 우와, 나.
이 송하나.
하나, 송하나로 줘. 송하나로 줘요.
야, 안 죽어?
잘해도 봐야 될 것 같아.
아, 송하나로 디바.
와, 이게 안 돼?
자리야.
아니, 이게 내가 마이크 잘.
나 어그로 끌고 있어. 앞에 와봐, 앞에 와봐. 먹었나? 우리 안 없어.
자리야.
아, 나 피가.
와,
아, 뭐야?
야, 자리야.
자리야가 안 죽어.
와, 자리야 하나 먼저.
이왜 안 봐?
아니, 뒤, 뒤지고 있는데.
자리야만 봤는데. 야, 먼저.
아니면 자리에 부조화 걸고 잡아요, 그냥. 포커싱해서.
어, 에스카다.
부조화까지 안 걸리면 자리에 아무도 안 보면 잡아, 없어요.
아, 이제 디바 케어 안 해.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자리야 보기엔 내가 앞에 너무 맞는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진짜 미안.
안 해, 안 해.
아, 왜, 왜, 왜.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상대 자리야가 잘해.
아, 우리 디바 귀여운데?
아, 화이팅, 화이팅.
거점으로 갈게 이거.
야, 라인 죽는다, 라인 죽는다.
아니 힐 밴 빠지면 혹시 말좀 할 때 본 사람 있어요? 주방 있나요? 아 주방 있으면 말해줘.
있어, 있어.
루시, 루시, 나이스.
아이고 낙사 낙사. 아 피가 없다.
디바필,
피가 없어.
낙사, 낙사, 주아펑, 주아펑, 주아펑. 야, 자리야 방안에, 자리야 방안에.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 맞돌지.
자리야.
집 자리야 봐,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가 왜 여기서 안 죽어 왜? 이씨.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쪽, 이쪽.
앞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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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누가 소리 났는데 오른쪽에서.
아, 우리 잔다, 잔다. 야, 케어줘, 케어줘, 케어줘.
잠깐만, 아나 가는 중.
나 주방 루시한테 줬어.
아니 왜 안? 라인 지웠어. 라인 힐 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자리야 잡아야 돼, 자리야 잡아야 돼.
<laughs> 진정해. 루슈, 루슈 라인 진정해.
맞았다.
자탄 있어요?
여기 문에 바로 걸어도 돼요?
응.
힐 좀 후원가. 나 여기 숨어 있을게. 여기 숨어 있을게. 오면 그냥 바로 걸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매트릭스 빠지면 바로 걸어요.
나이스.
나이스 벤.
라인 지웠어. 라인 지웠어.
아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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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저 재웠는데.
아니 나 왜 녹은 거야? 아 나 궁 날라갔어. 아 돌진 바뀌었구나 나.
어, 빼야 돼?
거점 가서.
아, 이거 빼는 거 안 좋은데. 썩 우리한테 유리하지 않은데.
뛸 때요?
오케이, 오케이.
라인 재워놨어요.
라인 잔다. 아 이거 좀 깨지 말지
내가 깨웠어. 딸피.
어, 뭐야.
낙사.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고.
뭐야 야타. 어우씨 나 피 없다. 아우.
야타필, 야타필.
야다, 야다 피, 와, 저거 못 잡아.
거점 밟아보지도 못했어.
라인 반.
라인 뭐 재워놨는데 뭔지 모르겠어.
주방 있어?
야, 자타 벽에다 걸겠다. 조심해요. 벽에다 걸면 못 막아.
매트릭스 빠졌고 일로와. 와 나 잔다.
라인 힐 밴. 라인 디바 힐 밴.
인 자타 좀 막.
아 또지? 우리 다 어디 갔어?
재웠어. 뭔지 모르겠어. 재웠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버리고 갔고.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봐야 돼?
무조건 해, 무조건.
아니 우리 다 갈라져 있어. 이거 다 떨어져 있어 하면. 애들 포커싱 나와.
없어서 이득을 볼 수 없을 것 같아. 우리 루시우 비비는 거 혼신의 힘 다하는 거.
빼도 돼? 나 빼도
안 아피, 안 아피.
한 쓰지 마요.
오케이, 안 왔다, 안 왔다.
쓰지 마요.
돼?
아니, 금방 채워서 쓸 것 같은 거지.
자탄 있어?
아, 돼.
응. 아이고, 아프다.
디바만 기다려.
어?
나.
<laughs> 야타, 야타
내려와봐. 와, 와봐, 다 와봐.
자탄
던졌다.
그냥 디바 버리.
걸어 무조건 자탄 걸어버려.
나이스 나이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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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조심하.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어 안돼. 야 루시오 루시오.
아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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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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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루시우 깔쌈하고.
좀.
와.
자살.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야.
어, 두명 낙사한 거 뭔가?
와.